안녕하세요. 박사 김거북입니다. 학술대회 준비하시는데 발표 자료 만들기 굉장히 힘드셨죠? 논문 발표해야 되는데 피피티 만들기 너무 고생이죠. 오늘은 에이아이로 편하게 논문을 요약해서 발표 자료 만드는 법을 살펴볼 거예요. 준비물은 뭐 Claude, 지피티 등등, 그리고 Gamma라고 하는 에이아이인데요. 논문을 피피티 스타일로 만드는 에이아이는 뭐 Claude를 쓰시든 지피티를 쓰시든 뭐 다른 걸 쓰시든 뭘로 하셔도 괜찮습니다. 편하신 걸로 쓰세요. 저는 Claude가 잘 맞아가지고 Claude를 쓰고 있는데 프로로 결제를 해가지고 쓰고 있습니다. Gamma는 학교에서 알려준 에이아이인데요. 수업 준비할 때 굉장히 잘 활용하고 있어요. 참고로 가장 저렴한 유료 버전입니다. 근데 이미 수업 준비할 때 너무 많이 써가지고 이미 뭐 본전은 찾은 것 같고요. 별로 비싸지도 않습니다. 일 년에 십만 원 초반대로 기억을 하고 있습니다. 우선 Claude를 채찍질을 해서 논문을 가짜로 하나 만들어 볼 거예요. 에이아이야 만들어줘. 얍! 만들어준 화면을 보니까 그럴듯한데요. 이제 이 내용으로 피피티에 들어갈 내용을 작성해달라고 해보겠습니다. 저희 프롬프트를 보시면 몇 페이지 정도인지 작성을 해놓았고요. 그리고 피피티에 들어갈 내용을 작성을 해달라 라고 되어 있죠. 왜 이렇게 적어야 하냐? 안 그러면요, 몇 페이지 분량인지 이 에이아이가 알지도 못하기 때문에 분량이 굉장히 많거나 적을 수도 있고요. 이제 내용을 작성해 줘라고 하지 않으면 피피티 화면에 들어갈 디자인 자체까지 해주는데요. Claude는 디자인은 좀 많이 별로인 것 같습니다. 어쨌든 지금 Claude가 열심히 힘을 내서 발표 자료를 만들어주고 있네요. 이제 제가 이 내용을 복사를 해서요, Gamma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복사를 하고 Gamma 홈페이지에 가볼게요. Gamma라고 검색하시면 뭐 Gamma라고 하는 이름을 가지고 있는 사이트들이 굉장히 많이 있거든요. 저는 gamma 점 에이피피 앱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자, 새로 만들기 눌러볼게요. 그 다음에 텍스트로 붙여넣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뭐 생성도 있고 파일 또는 유알엘 가져오기도 있는데 편하신 걸로 하시면 됩니다. 저는 텍스트로 붙여넣기를 많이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저희가 앞에서 복사했던 내용을 붙여넣기를 해볼 거예요.
그리고 여기 프레젠테이션이라고 되어 있잖아요. 이제 일반적으로 체크를 해놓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기본으로 하시게 되면 이 페이지가 막 길어졌다가 짧아졌다가 할 수 있기 때문에 저는 일반적으로 두고 하는 편입니다. 그리고 이 콘텐츠로 어떤 작업을 하고 싶은가에 대해 가지고 클릭을 해야 되는데요. 저는 보통 이 노트나 개요에서 생성합니다 라고 하는 것을 체크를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프롬프트 에디터로 계속하기 눌러볼게요. 그 다음에 텍스트 콘텐츠를 생성할 수도 있고 압축을 할 수도 있고 보존할 수도 있고요. 텍스트의 양 내가 자유롭게 세팅을 할 수도 있고 뭐 쓰기, 대상, 톤 이런 것들 에이아이가 다 자연스럽게 해주고 있습니다. 출력 언어는 한국어로 할 거고요. 근데 여기 조금 주의하셔야 되는 게요. 프롬프트 편집기에서 카드별로 하실 건지 자유 형식으로 하실 건지 세팅을 하셔야 되는데 저는 자유 형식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페이지는 열다섯 페이지로 제가 세팅을 해놓았기 때문에 밑에 가셔가지고 열다섯 페이지로 해놓도록 할게요. 저는 유료 버전이기 때문에 열다섯 페이지도 가능은 한데요. 무료라면 제가 알기로는 여덟 페이지까지 가능하거든요. 그러면 저라면 여덟 페이지짜리를 두 개 만들어가지고 이 피디에프를 합쳐놓을 것 같습니다. 다음 테마도 저희가 설정해 줄 수가 있거든요. 이 테마는 색깔이에요. 색깔인데 어, 학술대회 발표하기 보라색은 조금 오바인 것 같죠. 대신에 이 핑크라든가 뭐 좀 회색 빛깔 이런 것들이 좋은 것 같습니다. 저는 핑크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미지 출처 같은 경우는 이제 에이아이 이미지를 저희가 사용을 할 수도 있고요. 이 외에도 뭐 저희가 검색을 하거나 해가지고 할 수도 있는데 이미지 추가하지 않기라고 하는 것도 있습니다. 나는 좀 이미지, 에이아이가 만들어준 이미지는 좀 그렇다라고 하시는 분들께서는 이미지 추가하지 않기를 클릭을 해주시면 되고요. 이미지 자리 표시자라고 하는 게 있는데 나는 내 논문에 맞게 하나하나 이미지를 다 직접 넣겠다라고 하시는 분들께서는 이 이미지 자리를 표시를 하는 옵션을 선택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런데 저는 일단 에이아이 이미지로 갈게요. 에이아이 이미지로 했다 그래가지고 이미지를 아예 못 넣는 것은 아닙니다. 그리고 이미지 모델을 저희가 세팅을 할 수도 있는데요. 뭐 하고 싶은 걸로 하시면 됩니다. 뭐 이 중에서 무엇이 좋을지는 저는 뭐 잘 모르겠긴 하지만 선생님들께서 예시를 보시면서 나에게 잘 맞겠다 싶은 것들 있죠. 이제 그런 것들을 선택하셔가지고 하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저는 자동 선택이 가장 편하긴 해요. 그리고 아트 스타일도 고를 수도 있는데요. 뭐 사진 같은 거, 뭐 일러스트레이션, 요약, 뭐 쓰리디, 라인 아트 등등이 있는데 한번 라인 아트 쪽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생성 눌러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gamma가 열심히 일을 해줘가지고 저희 발표 자료를 만들어줬는데요. 물론 이렇게 만드시고 곧장 발표하시면 절대로 안 됩니다. 표현들도 저희가 좀 손을 봐줘야겠죠. 뭐 중간중간에 보시면 또 이렇게 레이아웃이 조금 이상한 것도 있어요. 그쵸? 이런 것도 바꿔주셔야 되는데 이런 거 바꾸실 때에는 여기 위에 보시면 에이아이 편집이라고 하는 게 있습니다. 여기를 클릭을 하신 다음에 새로운 레이아웃 시도하기를 누르시게 되면 조금 더 다른 레이아웃을 시도를 해주고 어떤 게 예쁘게 나올지를 연구자가 직접 판단을 해서 선택을 해볼 수도 있겠습니다. 근데 이거 하는 시간이 조금 걸리니까요. 직접 사용을 해보시고요. 또 이미지 같은 경우도 너무 에이아이 티가 많이 나는 것들이 있거든요. 물론 이제 이 그림 같은 경우는 에이아이 티가 많이 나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걸 좋아하기도 하는데 내가 중간중간에 이미지를 좀 성의 있게 실제 논문에 들어갈 법한 이미지로 바꾸고 싶다 라고 하시면요. 여기에서 이미지를 클릭을 하신 다음에 강조 이미지 제거를 누르세요. 누르시면 빈 칸이 나오죠. 여기다가 내가 넣고 싶은 이미지를 캡처를 해봅시다. 저는 여기 그냥 뭐 테스트니까 옆에 있는 그림을 직접 캡처를 해가지고 넣어보겠습니다. 이런 다음에 이 이미지 칸을 클릭하신 다음에 컨트롤 브이 눌러주시면 이 이미지의 이 이미지가 이제 들어갈 내용에 따라 가지고 조금 뭐 잘릴 수도 있긴 한데요. 사이즈만 잘 조정을 해주시면 예쁘게 잘 들어갈 수가 있습니다. 에이아이가 논문을 간단하게 테스트 삼아 가지고 써주고 그 내용을 가지고 발표 자료를 만들어 봤는데요. 굉장히 그럴법하네요. 제가 이 영상을 통해서 강조하고 싶은 거는 선생님들께서 논문 요약하고 이걸 바탕으로 해가지고 powerpoint를 굉장히 힘들게 만드시는데 이제 시간을 아끼자 라고 하는 것을 말씀을 드리고 싶었습니다. 저희 에이아이 잘 활용해가지고 시간을 많이 아껴보도록 합시다.